반갑습니다. 찾경공입니다. 오늘은 경상북도 영양군에 있는 계곡물이 철철철 흐르고 있는 최저 매각대금이 150만원, 150만원대에 나와 있는 공매매각 물건입니다. 현재 지금 앞에 영상에 보시는 것 같이 계곡물이 상당히 맑은 계곡물이 주변 인근에, 그리고 우리 땅 바로 옆으로 해서도 산속에서 내려오는 계곡물이 쫄쫄쫄 흐르고 있는 그런 형태를 띠고 있는 공매매각 물건이고요. 총평수가 462평에 최저 매각대금이 154만 3천원입니다. 저는 찾아가는 길 같은 경우는 지금 영상에 보신 것처럼 동청송 영양 IC를 기점으로 해서 역 고속도로 IC 기점으로 해서는 차량으로 약 한 25분가량 청기까지 쭉 들어가셔야 되고요. 마을의 입구에 들어가면은 횡아리라는 이정표를 따라서 거기서부터 현장까지 약 한 1km 남짓 마을 뒷길로 해서 올라가면 현장 앞에 지금 도착할 수 있는 그런 형태의 매물이라고 판단하시면 됩니다. 현재 용도 같은 경우는 지금 보존관리지역이고 관리지역인 지금 현재 땅으로 되어 있고 지목이 임야로 되어 있습니다. 임야고 농업취득 자격증명원이 필요 없는 임야로 되어 있는 부분이 또 하나의 장점 중 하나라고 판단하시면 됩니다. 이쪽으로 쭉 진입하시면 우측편에 지금 마을로 들어가는 횡아리 마을로 들어가는 마을길 따라서 거기서부터 약 한 5분가량 올라가시면 우리 매각 물건의 초입 부분을 충분히 찾을 수 있고요. 입찰 기일 같은 경우는 2022년 10월 11일 10시부터 해서 그 다음 날인 오후 5시까지, 개찰은 2022년 10월 13일 11시에 개찰 예정이고, 지금 우리 땅 옆으로 해서 국어국유지가 쭉 붙어있는 그런 형태의 땅이고, 지금 두전마을 북동측 인근에 위치하고 있고 산간 농경지대로 지금 차량 접근은 현재 불가능하고 도보로서 이동해서 현장을 확인하셔야 되는데, 여기 보이는 메인 도로에서 도보로 제가 대략적으로 계산을 해보니까 약 100m에서 한 150m 정도 구거 따라 올라가시면 구거 옆으로 끼고 있는 우측면에 길쭉한 모양을 띠고 있는 임야입니다.
현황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임야, 우리가 알고 있는 저기 영상에 보이는 저렇게 높은 임야가 아니고요. 묵정과 지금 휴경림 상태에 주변에 나지막한 그냥 골 옆에 붙어 있는 임야라고 그렇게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입찰 보증금은 10%에서 16만원 준비하시면 되고 2회 이상 입찰 가능하고 공동입찰 그리고 매수신청 대리도 가능하다라는 그런 부분도 판단하시고 기일날 잘 판단하셔서 입찰하시면 되고, 여기가 우리 현장에 이제 구거 따라 올라가는 초입 부분이 요 교량이라고 판단하시고 임장하시면 아주 좋을 듯 합니다. 여기까지 오시면 다 오신 거고요. 차량은 요 위에 주차를 하셔도 되고 위쪽으로 올라가면 회차하는 구간도 있으니 그 점 꼭 참고하셔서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현재 여기는 드론 촬영 모습을 보고 계시고, 현장 앞에 지금 위쪽에서부터 계곡물이 이렇게 도로면의 우측면으로 해서 계곡물이 흐르고 있고, 우리 현장 지금 보시면은 지금 제가 드론을 앞쪽으로 가고 있는데 우리 현장에도 마찬가지로 여기 골이 보입니다. 산에서 내려오는 골이 현장 옆으로 해서 지금 우측면으로 쭉 접하고 있는 그런 형태를 띠고 있는 150만원에 지금 나와 있는 임야라고 보시면 됩니다. 전기 같은 경우도 지금 메인도로에서 직선거리로 200m 안에 충분히 인입이 가능하고, 현재 대략적인 요 경계 모습인데 빨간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우리 현장이라고 판단하시면 되고, 파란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국어국유지입니다. 국어 따라 지금 진입하시면 되는 부분, 그 점 꼭 참고하셔서 보시면 아주 좋을 듯 합니다. 총평수 462평에 지금 최저 매각대금이 154만 3천원, 150만원대에 나와 있는 아주 저렴한 자연인 할 수 있는 그런 임야 형태를 띠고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바로 옆에 지금 물이 흐른다는 부분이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라고 판단하시면 됩니다. 기일까지는 상당히 많은 시간이 남았기 때문에 충분히 임장을 하시고 난 이후에 이 물건을 입찰을 할지 아니면 선회를 할지 그렇게 판단하시면 되고, 앞에 본 지금 우리 현장 초입 부분에 이렇게 지금 계곡물이 상당히 많이 흐르고 있는데 수량이 한눈에 보시기에도 상당히 깨끗합니다. 상당히 깨끗하고 1급수에서 산다는 그 송사리도 곳곳에 지금 보이고 있고, 물의 수량이 상당히 깨끗하고요. 가슴이 뻥 뚫릴 정도로 강원도 못지않게 계곡물이 흐르는 소리도 현장 가시면은 잘 들릴 겁니다.
그리고 전기 같은 경우는 앞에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에 도로면에 전기가 지금 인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직선 거리로 충분히 땡겨 쓸 수 있는 부분이 되고, 개인적으로는 150만 원이라는 아주 저렴한 금액이기 때문에 다른 부분에 도로 조건이라든지 그리고 여탄 어떤 행위에 대한 부분은 그쪽으로는 지양을 하셔야 되고, 개인적으로 여기에다가 그거 따라서 나중에 점용을 받으시든지 그렇게 하셔서 조그마한 평수의 임야다 보니 그렇게 지금 임야 관리하면서 산림경영관리사 관리사 농막 하나 놓고 이렇게 자연인 하실 분들, 그런 분들에게 추천해 드리는 물건 중에 하나이고요. 또한 지금 150만 원대에 매입을 해두셨다가 추후에 시세 차익 보고 투자용으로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렇게 여러 두루 잘 판단을 하셔서 기준에 부합을 하면 기일날 맞춰서 입찰해 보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소재지는 경상북도 영양군 청기면 횡화리 104번지 소재에 위치하고 있고요. 총평수는 461.9평, 462평이라고 판단하시면 되고, 최저 매각대금이 154만 3천원, 공매 매각 물건이고 지금 압류재산 물건입니다. 현재 임차인 현황은 지금 현장 가보니 자연인 상태 그대로다 보니 임차인 현황은 없는 거라고 판단이 들고요. 현재 보전관리지역인 관리지역 용도로 이루어져 있는 그런 점, 그 점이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입니다. 단점은 여기 구거 따라 이제 도보로서 이동해야 되는 게 150만원대 금액에 있는 단점이고요. 단점보다는 그나마 금액적인 부분이나 물이 흐르는 부분, 그리고 전기도 기본 거리 안에 있다는 그런 상태를 따졌을 때는 단점보다는 장점이 많은 그런 매각 물건이라고 판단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이쪽 구거 따라 쭉 진입하시면 되고요. 여기서부터는 100m만 진입하시면 되고, 뒤편에 자세한 현황 보시면서 상세 설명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지금 지도상 보시면 지금 여기 안쪽에 구거 옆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지금 접하고 있고요. 좀 확대해 보면 여기 우리 땅 옆으로 해서 이렇게 구거가 흐르고 있습니다. 이 구거가 이렇게 쭉 제가 따라 들어간 길 따라 이렇게 지금 구거가 흐르고 있는 그런 형태를 띠고 있고, 우리 땅까지 같은 경우는 현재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매각 물건 같은 경우에 보시면 지금 462평의 임야로 되어 있고, 농림지역으로 되어 있는데 지금 보전관리지역하고 섞여 있습니다. 그 점 참고하셔야 되고, 중요한 부분이 우리 산에 지금 뒤편으로 해서 둘러싸여 있는 게 국유지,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전체 지금 183만 평이 되어 있는데 183만 평 국유지에서 국유지 임야에 지금 둘러싸여 있는 조그마한 평수, 그리고 나지막한 지금 경사를 띠고 있는 이런 모양으로 지금 이루어져 있는 매각 물건이라고 판단하시면 되고, 462평에 지금 최저 매각 대금이 150만원대, 이 점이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고, 여기 지금 골 같은 경우는 지금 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현장 가보시면은 그렇게 수량이 많은 축에 속하는 이쪽에 지금 골처럼 많이 흐르는 건 아니지만 이쪽도 마찬가지로 산에서 내려오는 물은 흐르고 있는 그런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오늘의 매각 물건입니다. 물건 관리번호 2022-01947-001, 경상북도 영양군 청기면 행화리 104번지 소재, 토지 면적은 462평, 그리고 감정가 154만 2,960원이고 최저 매각대금이 154만 3천원입니다. 길 입찰은 2022년 10월 11일 날 10시부터고요. 그리고 지목은 현재 임야로 되어 있고요. 임야로 되어 있는 부분, 그리고 농지가 아니라서 농업취득 자격증명원이 필요가 없는 그런 형태고, 제곱미터 면적 같은 경우는 1527제곱미터, 그리고 일반 경쟁 방식의 매각 방식이라고 판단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밑에 아래쪽에 이용 현황 보시면 본건은 경상북도 영양군 청기면 행화리 소재 두전마을 북동측에 인근하고 있으며 산간 농경지대로 차량 접근은 현재 불가능하고요. 도보로서 구거 따라 이동을 하셔야 되는 그런 형태의 자연림입니다. 현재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임차인 현황은 자연림 상태로 지금 보이기 때문에 임차인은 없는 걸로 확인이 되고요. 지금 보전관리지역하고 농림지역 이렇게 섞여 있는 그런 형태를 띠고 있는 매각 물건입니다. 지금 분묘가 소재할 수 있다라고 하지만 제가 현장 갔을 때는 분묘는 확인이 안 되었고요. 그 부분이고, 다른 유의사항은 지금 없는 그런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토지 이용 계획 확인해 보겠습니다. 소재지는 경상북도 영양군 청기면 행화리 104번지 소재, 지목은 임야, 면적은 1527제곱미터, 개별공시가당 786원. 현재 농림지역과 보전관리지역으로 되어 있는데 거의 절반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보신 것처럼 여기 지금 구거가 이렇게 흐르고 있고요. 앞쪽이 보전관리지역, 뒤편에 지금 이렇게 지금 한 절반가량의 농림지역으로 이루어져 있는 부분이고, 지역도를 조금 더 확대해 보면요.
지적도 보시면 현재 이런 모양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구거가 지금 산에서 내려오는 계곡물이 이렇게 쭉 흐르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지도상 좀 특이한 부분이 제가 확대를 해보면 여기 보시면 도로라고 되어 있죠. 도로가 지금 이렇게 지금 지역도상 도로는 이루어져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걸어 올라간 부분요. 여기까지 지금 도로가 이루어져 있고요. 여기서부터 이제 구거인데 여기서 여기까지 지금 한 30m 정도 되는데 30m 정도만 점용 받으셔도 충분히 나중에 활용할 수 있는 가치는 아주 큰 형태의 지금 매각 물건이라고 판단하시면 되고, 지금 여기 전체가 지금 국유림입니다. 국유림. 여기가 한 180만 평, 여기도 한 100만 평 정도 되는 수백만 평에 둘러싸여 있는 국유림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이 점이 또 100만원대 매각 물건이 이런 식으로 나오기가 상당히 드문데 이 점 꼭 잘 참고하셔서 보시면 아주 좋을 듯 합니다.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물건 관리번호 2022-01947-001, 지금 경상북도 영양군 청기면 행화리 104번지 소재에 위치하고 있고요. 매각 방식의 압류재산 물건입니다. 지목은 임야고 용도는 보전관리지역과 농림지역, 지금 150만원대의 감정평가 금액이 나와 있고 입찰기간 보시는 것처럼 2022년 10월 11일부터 12일까지 해서 이렇게 지금 나와 있고요. 그리고 지금 공동입찰 가능하고 2 이상 입찰 가능, 대리입찰, 차순위 매수 신청까지도 가능한 매각 물건입니다. 지금 쭉 영상을 쭉 보고 여기까지 오셨는데 150만원대의 계곡물이 흐르고 그리고 구거가 붙어 있고 주변에는 전체가 수백만 평의 국유림으로 이루어져 있는 현재 본 소재지의 매각 물건입니다. 이 점 잘 감안하셔서 본인한테 지금 맞는 매각 물건이라고 판단이 드시면 기일날 좋은 입찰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영상 시청 끝까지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좋은 경매, 공매 매각 물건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